일단 그 첫 번째로 일단 그 부가가치세 일 장이에요. 그 개념과 성격을 봐야 되는데, 여러분들 부가가치세라고 하는 거 솔직히 여러분들 들어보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혹시라도 여러분들 이 학원에 오는 과정에서 뭐 버스라든지 혹은 지하철, 편의점, 음식점 각종 재화 용역을 소비했을 거라는 거죠. 그렇다고 하면은 우리가 물 얼마인 거죠? 요즘 한 천백 원 하나요? 같이 물을 사 먹었어요. 학원 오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물을 사 먹었어요. 그런데 이 물은 어, 음료수라고 합시다. 음료수. 음료수가 천백 원이에요. 그렇다고 하면은 여기서 천 원은 일단은 그 음료수 재화에 대한 가액인 거고, 그에 대한 십 퍼센트인 백 원은 부가가치세라고 하는 것이 자동적으로 붙여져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부가가치세라는 세금을 지속적으로 납부하고 계셨던 거예요. 일단 여러분들 본인도 모르게 부가가치세라는 세금을 내고 있었습니다. 아니, 그렇다고 하면은 이 부가가치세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부과되는 세금인가? 그 첫 번째 줄을 보시면은 재화나 용역의 생산과는 그 유통되는 모든 단계에서 창출하는 이 부가가치세에 대해서 부과하는 조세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들 몰라요. 일단은 이와 같이 화면에 어, 그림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A라는 기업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아니, B라고 합시다. B라는 기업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우리는 어떠한 과자를 제조하는 제조업이에요. 제조업. 그런데 우리가 과자를 만들기 위해서는 원재료를 다른 회사로부터 구입을 해야 합니다. 근데 이 원재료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테면 밀가루라든지 버터, 뭐 그러한 것들을 원재료로 구입을 해 오겠죠. 그 구입해온 가액이 지금 백 원으로 구입을 해 온 거예요. 이 원재료를 가공을 해서 과자라는 제품을 만들어 내야 되겠죠. 그렇다고 하면은 원재료에서 과자로 만드는 이 부가가치가 지금 현재 이백만큼의 금액이 발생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과자를 만드는데 발생한 비용이 이백 원이라고 하면은 이 물건 과자 얼마에 파시겠어요?
이백 원에 파실 거예요? 그건 아니죠. 이백 원이 아니라 우리가 이 과자를 만들기 위해서 그 이전 단계에서 구입한 원재료 가액까지 모두 합산한 금액으로 판매를 할 거라는 거죠. 그래서 백 원에서 이백 원이 합산이 된 삼백 원에 판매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설명을 하면서 부가가치세라고 하는 것을 전혀 설명을 드리지 않았어요. 그냥 제조업 단계에서는 원재료의 구입, 그 다음에 쿠키를 만들기 위한 그 제조 과정의 부가가치 이백 원, 이것을 삼백 원에 판다라는 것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게 모두 부가가치세가 과세되는 재화이고 용역이라는 거죠. 그렇다고 하면은 사실 우리는 원재료를 구입을 해왔을 때 백 원이 아니라 이 백 원의 십 퍼센트의 십 원까지 추가적으로 부담을 했다라는 겁니다. 맞아요. 우리는 공급 가액, 즉 물건의 순수한 가액뿐만 아니라 그에 대한 십 퍼센트의 십 원을 추가적으로 부담을 하면서 최종적으로는 백십 원에 물건을 사온 거예요. 그 다음에 이와 같이 제조 과정을 거쳐가지고 물건으로 제품을 판매를 할 텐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물건의 순수한 가액인 삼백 원이 아니라 이에 대한 십 퍼센트인 삼십 원을 붙여가지고 판매를 한다라는 거죠. 이제 어느 정도 이 제품과 관련된 부가가치 거래 내역이 약간은 이해가 가시나요? 그렇다고 하면은 여러분들 이 부가가치세라고 하는 것이 왜 이렇게 물건의 가액의 십 퍼센트로 붙느냐라고 하면은 그건 나중에 설명을 드리고, 이 제조업 B라는 회사에서 이걸 어떻게 처리를 하느냐. 솔직히 물건의 순수한 가액은 백 원이었고 그냥 부가가치세 내라고 하니까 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낸 거고, 마찬가지예요. 본인이 과자를 판매하는 데 있어가지고 이게 과세되는 재화이다 보니까 그에 대한 십 퍼센트를 추가적으로 거래 징수했다라는 거죠. 그렇다고 하면은 이 일련의 과정들은 무엇을 하기 위함이냐? 부가가치세 세금을 계산하기 위한 가-, 그런 과정이다라고 할 수 있어요. 일단은 우리가 물건을 판매를 하면서 삼십 원의 부가가치를 이와 같이 추가 거래 징수했습니다. 우리 그것을 매출세액이라고 해요. 우리가 매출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부가가치를 매출세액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매출세액 이 삼십 원을 그대로 세무서에 납부를 하느냐? 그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해당 제품을 제조하기 위하여 그 이전 단계에서 구입한 원재료에 대한 그 십 퍼센트를 차감을 하고 그 나머지 가액으로 납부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매입세액으로는 이와 같이 백 원의 십 퍼센트인 십 원이 되겠습니다. 아니, 어떻게 좀 맞죠? 그렇다고 하면은 순수하게 우리가 부가가치세 납부세액으로 부담해야 할 금액은 얼마인가? 삼십 원에서 십 원을 차감을 한 이 이백 원에 대한 것만 우리가 세무서에 납부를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즉슨, 즉 본인이 창출한 부가가치에 대해서만 십 퍼센트의 금액으로 납부를 하면 된다라는 이 얘기예요. 그런데 부가가치에 바로 십 퍼센트를 곱해서 납부세액을 계산을 하는 것이 아니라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차감하는 방식으로 이와 같이 전 단계 세액공제법으로 납부세액을 계산한다라는 건데, 일단 제가 말씀드린 과정을 통해 가지고 어, 부가가치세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이 해당 B라는 제조업자를 통해서 말씀을 드린 거는 그 부가가치세 개념 그 상단의 박스를 보시면은 그 중간 단계인 B사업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 A라는 사업자, 이 A라는 사업자 누구인가요? 원재료를 판매하는 그런 사업장인 거죠. A로부터 물건을 구입을 해와서 C라는 도소매 사업장에 이 해당 제품을 판매를 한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은 일단 여러분들은 삼백 원까지의 금액에 대해서는 이와 같이 학습을 한 거고, 그럼 C는 무엇이냐? 어, 도소매인데 어, 도소매입니다. 보통은 우리가 제조업자이면서 도소매도 하는 그런 사업장도 있지만 일단 도소매 넘기는 게 뭐 일련의 과정인 거죠. 그렇다고 하면은 본인은 도소매는 이게 삼백 원에 사와요. 근데 그에 대한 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거래 징수를 하는 거고, 그렇다고 하면은 이 도소매업장은 또 얼마를 붙이느냐? 삼백 원을 추가적으로 붙습니다. 아, 왜냐하면은 우리가 광고도 해야죠. 그 다음 유통도 해야죠. 그 비용이 그 창출하는 부가가치가 삼백 원이라는 거죠. 그렇다 하면 이 도소매 업장은 이 제품을 또 얼마에 판매를 할 것인가? 우리가 창출한 삼백 원뿐만 아니라 이 제품을 구입하기 위해서 발생한 이 삼백 원을 추가한 육백 원에 판매를 한다라는 거예요. 최종 소비자에게. 그렇다고 하면은 최종 소비자는 결국은 육백육십 원이라는 금액으로 해당 제품을 소비하게 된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와 같이 A라는 원제조업자, B라는 제품업자, 그 다음에 C라는 도소매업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소비업자, 아, 소비자, 이와 같이 일련의 과정들 살펴봤습니다.